안녕하세요. 쉬운 코딩 오마이기가쌤이에요. 오늘은 순서도에 대해 알아보려고 해요. 순서도는 플로우차트 또는 흐름도라고 불러요. 이것은 프로그램이나 작업의 순서를 기호와 도형으로 표현한 도구인데요. 이를 통해 복잡한 작업을 단계별로 쉽게 이해하고 실행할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순서도에 대해 자세히 알아볼게요. 가장 먼저 순서도를 그리기 위해 사용되는 기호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 기호들은 국제표준화기구 ISO에서 표준안으로 결의된 표준화된 기호를 사용한다고 해요. 긴 타원은 흐름도의 시작과 끝을 의미합니다. 사각형은 작업 처리나 순서의 작업을 이야기합니다. 예를 들어 입력받기, 계산하기, 출력하기와 같은 작업을 사각형으로 표현할 수 있어요. 마름모는 조건을 나타냅니다. 예를 들어 판단하는 작업을 마름모꼴로 표현할 수 있어요. 또 화살표는 작업의 순서를 나타냅니다. 작업 간의 화살표로 연결되어 순서를 보여줄 수 있어요. 예를 들어 입력받기의 다음 작업에 계산하기 작업이 오는 경우 두 작업을 화살표로 연결할 수 있어요. 순서도는 이렇게 위에서 아래의 흐름으로 진행이 된답니다. 다음으로는 작은 원이에요. 작은 원은 연결자로 흐름이 다른 곳으로 이어질 때 연결되는 입출구를 나타냅니다. 다음으로는 입출력 기호예요. 입출력 기호는요? 이 기호는 데이터 입력과 출력들을 표현하고요. 이 기호는 키보드에서 입력을 한다는 기호입니다. 다음으로는 출력 표시예요. 출력 표시는요? 아래쪽에 물결 모양으로 되어 있고요. 물결 모양 안에 있는 글자를 화면에 출력을 보여주는 역할을 한답니다. 그리고 반복 기호는 네모박스 안에 반복할 작업의 기호들을 넣어서 표현을 한답니다. 그리고 함수로 이동할 때는 이렇게 직사각형의 좌측과 우측의 선을 하나 더 그어서 미리 정의된 처리로 옮길 때 사용을 한답니다. 이 기호는 준비 기호이고요. 준비 기호는 기억 장소, 초기값 등 작업의 준비 과정을 나타내는 기호랍니다. 이렇게 기호들을 사용해서 순서도를 그리면 프로그램의 흐름을 단순화해서 분석이 명확해지고 논리적인 오류를 쉽게 파악할 수 있고 도형으로 표시해서 이해가 쉽고 도식한 것을 보고 코딩을 하니까 코딩 작업이 매우 간단해지는 장점이 있습니다. 순서도를 그릴 때는 먼저 작업을 이해해야 돼요. 어떤 작업이 어떤 작업 전 그리고 후에 오는지 파악해야 돼요. 그리고 작업 간의 순서를 결정합니다. 순서는 어떤 작업이 먼저 하고 어떤 작업이 뒤에 되는지 그런 것을 고려해야 돼요. 그리고 그 기호들을 사용해서 차트의 기호들을 이용해서 작업과 작업 간의 관계를 표현합니다. 사각형, 화살표, 마름모꼴, 다각형 등등을 적절하게 활용해야 돼요. 마지막으로 그려진 순서도를 분석하고 실행해 보면 된답니다. 순서도를 통해 작업의 순서와 조건을 명확히 이해하고 실행할 수가 있어요. 오늘은 코딩하기 전 단계에서 그리는 플로우차트 순서도 또는 흐름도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코드위즈로 코딩을 할 때 순서도를 먼저 사용하여 표시한다면 작업을 단계별로 이행하고 실행하는 데 큰 도움이 된답니다. 이상 더 좋은 수업을 위해 노력하는 오마이기가쌤이었습니다.